안녕하세요. 저는 이화여자대학교 언어교육원 한국어 강사 전우주입니다.
저는 리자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프랑스에서 온 막심이에요.
리사 씨, 막심 씨, 오늘 학교 앞에서 쇼핑하기로 했죠?
네.
네.
뭘 살 거예요?
저는 신발을 사려고요.
저는 치마요.
아, 그럼 신발 가게에 먼저 갔다가 옷 가게에 가기로 해요. 그런데 가기 전에 표현을 한번 확인하고 가요. 신발 가게에 마음에 드는 신발이 있어요. 신어봐도 괜찮은지 물어보고 싶으면 어떻게 말할까요?
신어봐도 돼요? 아니에요.
맞아요.
그럼 선생님, 옷가게에서는요?
옷가게에서는요, 신발은 신어요. 그러면 옷은
입어요.
입어요.
입어봐도 돼요?
맞아요. 좋습니다. 그러면 먼저 신발 가게로 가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이거 신어봐도 돼요?
네, 신어보세요.
네.
잠시만 기다려요.
감사합니다.
앉으세요.
네.
네, 여기요.
그러면
네. 네, 감사합니다.
신어보세요. 예.
막심 씨, 어때요?
뭐 좀 작은 것 같아요.
좀 작아요? 그러면 막심 씨, 이럴 때는 한 사이즈 큰 거 있어요? 라고 말하면 돼요.
아, 그래요? 그럼 한 사이즈 큰 거 있어요?
예, 있어요.
여러분, 신발을 신어봤는데 신발이 좀 커요. 그래서 한 사이즈 작은 거를 신고 싶으면 어떻게 말할까요?
한 사이즈 작은 거 있어요?
맞아요.
여기 한 사이즈 큰 거요.
네, 감사합니다.
막심 씨 어때요?
좋아요.
<laughs> 그러면 이거 먼저 사고 옷가게로 가요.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뭘 도와드릴까요?
안녕하세요.
치마를 사려고요.
아, 치마 사려고요? 네, 이쪽으로 오세요.
이거 어때요?
이쁘네요.
이쪽, 네.
이거 봐도 돼요?
네네네네. 이쪽으로 오세요.
감사합니다.
네. 어떠세요?
좀 큰 것 같아요. 한 사이즈 작은 거 있어요?
네, 잠시만요.
여러분 오늘 쇼핑 어땠어요?
재미있었어요.
재밌었어요.
저도 재미있었어요. 옷가게나 신발가게에서 옷을 입어봐도 괜찮은지 또 신발을 신어봐도 괜찮은지 물어보고 싶을 때는 어떻게 말할까요? 또 옷이나 신발이 크거나 작을 때는 어떻게 말할까요? 다시 한번 확인하고 여러분도 가게에서 이렇게 말해보세요. 안녕!
신발 가게에서 마음에 드는 신발을 신어보고 싶을 때는 신어봐도 돼요? 라고 말해요. 그럼 옷가게에서 마음에 드는 옷을 입어보고 싶을 때는 어떻게 말할까요? 옷은 입어요. 그래서 입어봐도 돼요? 라고 말해요. 신발이나 옷이 작을 때는 한 사이즈 큰 거 있어요? 라고 말해보세요. 그럼 신발이나 옷이 크면 어떻게 말할까요? 네. 한 사이즈 작은 거 있어요? 라고 말하면 되겠지요?